탓하고 환경 탓하고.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예수님을 붙들어야 됩니다. 천국의 열쇠를 가지신 주님을 붙들어야 됩니다. 자, 네 번째로, 마지막 네 번째로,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예수님을 붙들어야 합니다. 여러분, 자, 따라합시다. 열면, 따라합시다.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예수님을 붙들어야 합니다. 아멘입니까? 그 예수님을 붙들어야 합니다. 오늘 자, 열다 열다 닫다, 열다 닫다, 이 표현은 절대 주권을 상징하는 표현입니다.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저 뭡니까? 아라비안 나이트에 열려라 참깨, 암호를 알고 있으면 열어지고 모르고 있으면 열 수 있어요, 없어요? 못 열잖아요. 그거 모르세요, 그거? <laughs> 아라비안 나이트 40인의 도적 모르세요? 열려라 홍두깨, 열려라 참외, 열려라 복숭아. 암호가 정확해야 되는데 암호가 정확 안 하면 절대로 안 열려요. 우리 주님이 열면 이 세상에 어떠한 존재도 닫을 수가 없어요. 주님이 닫으면 어떠한 사람도 열 수가 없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아멘.
만일 그리스도께서 연다면 닫을 사람이 없고 만일 그리스도께서 닫으시면 열 사람이 없다는 것은 그리스도만이 절대 통치권을, 그리스도만이 주권을 나타내시는 것으로 오직 그리스도를 통해서만이, 오직 그리스도를 통해서만이 주님의 나라, 주님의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주님을 통해서만이 천국에 갈 수 있어요. 주님을 통해서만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주님을 통해서만이 죄 용서함을 받을 수 있습니다. 주님을 통해서만이 능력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확실합니까?
아멘.
예수님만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자와 들어가지 못할 자를 결정하시는 자.
예수님만이 이 존재하는 세계 온 우주에 우리가 천국 백성으로 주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도록 구원 얻을 수 있도록 선택하고 택자로 주의 백성으로 삼으시는 것은 주님이 하시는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를 천국에 들어가게 하시면 들어가는 것이고 못 들어가게 하시면 못 들어가는 것이란 말이죠. 우리 깨닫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따라합시다. 예수님을 붙잡아야 합니다. 따라하세요. 거룩하신 예수님을 붙잡아야 합니다. 진실하시고 신실하신 예수님을 붙잡아야 합니다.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예수님을 붙들어야 합니다. 자, 따라하시죠. 또 마지막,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예수님을 붙들어야 합니다. 아멘입니까?
아멘.
오늘 보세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망해서 바벨론 포로로 갔습니다. 주님이 문을 포로로 잡혀가서 딱 문을 걸어 잠그니까 그들이 70년 동안 묶여 있었습니다. 근데 주님이 자유의 문, 해방의 문을 열어 헤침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70년 후에 다시 고국으로 돌아오는데 오늘 이 내용과 같은 거예요. 기억하세요. 여러분, 우리 교회도, 여러분의 가정도, 여러분의 자녀도, 저와 여러분들도 주님이 열어주시면 복을 받고 은혜를 받고 형통하고 또 주님께서 온가 주시는 은사를 누리지만 닫으면 받을 수가 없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